맘보, 피자 어딨어? 피자. 피자 가져와. 피자 어딨지? 피자 가져왔어. Good, good, good. Good. 피자. <laughs> 오구오구오구. 오구오구오구. 맘보야. 맘보. 맘보. 개구리 어딨어? 개구리. 개구리 어딨지? 개굴, 개굴, 개굴. 개구리 어딨어? 얼른 찾아봐. 개구리 어딨어? 개구리 어딨어? 개구리. Good girl, good girl, 맘보. 개구리였죠? 이야, 이야. <laughs> 오! 맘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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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보. 루돌프 어딨어? 루돌프. 루돌프, 루돌프. 그래서 오구 잘했어, 오구 잘했어. 잘했대요, 루돌프. <laughs> 음. 야. 맘보. 헉? 그러면 맘보야. 타코는? 타코. 타코 어딨어? 타코 어딨어? 타코 어딨어? 얼른 가져와. 타코 어딨지? 어딨지 타코? 얼른 돌아다녀봐. Where's 타코? 응? 타코 어딨어? 어? 맘보 타코 어딨어? 어? 어딨어? 타코 어딨지? 타코 타코 어딨어? 타코 어딨지? 저기 있나? 여기 있나? 타코 어딨어? 타코 찾아봐. 어딨어? 빨리 맘보 착 타코. 타코 어디 갔어? 타코 어딨어? 타코. 아이고. 맘보야. 타코 찾아봐 빨리. 엥? 엥? 타코. 타코 어딨어? 타코. 안 보여? 저기 있잖아. 뒤에 돌아봐. <laughs> 끝. 잘했어. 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야. 맘보. 그러면 pink toy 어딨어? Pink toy. 그건 언니도 어딨나 모르겠다. Pink toy 어딨지? 언니 방에 있나? 주디 방에 있나? Pink toy? 맘보 pink toy. 저기. 어딨어? <laughs> Pink toy 어딨어? 찾아봐봐. 언니 방 가봐. Pink toy 찾으러 가. 얼른 저기 가면 있을 것 같아. <laughs> 어? 이렇게 가져왔어? 잘했어. Good girl, good girl. Give me. Give me. Put it down. Put it down. No, put it down. Put it down. Oh. Yeah. Give me. 주세요. Good. 여기, 여기다 놔. 여기. 맘보. 맘보야. Pepper. Pepper. Pepper 어딨어? Pepper. 가져와. Pepper 가져와. Pepper 어딨어? 어딨지? Pepper. <laughs> 잘했어, 맘보. 자, 맘보야. Pepper 했어? 자, 이제 고난이도 이거 할 수 있나 보자. 어, 그만. 기다려. 주세요. 어머나. 헤이! 맘보! 루돌프 어딨어? 루돌프 가져와. <laughs> 잘했어. Good, good. 맘보야. 그럼 쿠키맨. 쿠키맨 어디 있어?
쿠키맨도 가져왔어. 우와. 맘보야, 그러면 맘보 뭐 할까? 뭐 하지? Pink toy? Pink toy 어딨지? 어? Pink toy 어딨어? Pink toy. <laughs> 여기 주세요. 여기 언니 손에다 줘야지, pink toy. 뭐 pink toy 여기다 줘. 어! <laughs> 다시. 여기, 여기다 줘야지. Put it here. Pink toy here. 응? 맘보. Pink toy here. Put it down here. 더 가까이. 응? 여기다가. Pink toy here. Here. <laughs> 맘보. 맘보야. 개구리. 개구리 가져와. 개구리 어딨어? 응? 개구리. 개구리 찾아봐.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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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여기 없네. 개구리. 아니 아니 개구리. 개구리 어딨어? 개구리. 야, 잘했어, 맘보. 찾아요. 맘보. 맘보야. 맘보. 하이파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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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간식 먹을까? 간식 먹으러 갈까? 간식 먹으러 갈 거야? 아이고, 간식 먹을 거야? 간식 어딨어? 간식한테 가자. 간식 먹으러 가자, 맘보. 간식 먹자. 간식. 오잉? 오잉? 간식 맛있겠다. 맘보? 하이파이브 한 번 더 할까? 하이파이브! <laughs> 잘했어. I love you, 맘보. I love you.